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탄부면에 농막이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1531제곱미터 463평입니다. 2차선에서는 약 1.2km 정도 들어와서 있고요. 여기는 마을은 별로 없고 이렇게 보시면은 주변에 이렇게 농막 갖다 놓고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농막들,
아주 산세도 좋고요. 산 밑으로 아주 공기도 좋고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지금 관정, 전기, 정화조, 농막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463평의 밭에는 지금 각종 뭐 과실수들, 또 감나무, 뭐 여러 가지 나무, 복숭아나무, 뭐 사장님이 없는 게 없다고 하시네요.
감나무, 예. 복숭아나무 뭐 다.
그리고 오랫동안 이렇게 과실수들 심어가면서 여기서 거주하셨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laughs> 좀 막아 놓으셨네요.
여기는 이제 무슨 입구를 갖다 이제 뭐 보인다 그렇게 쳐놓으신 것 같아.
이렇게. 예. 건폐율 20%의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나중에 20%의 건축도 가능한 곳이죠. 예. 아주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아, 완전 숲이네, 숲. 예, 숲이 돼버네.
예. 나무들이 우거져 있고요.
숲이 돼버렸어. 아, 딱 과실수 포도.
지금 밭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심겨져 있고 지금 동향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는 약간 이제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포도나무니 뭐 산으로, 예, 산 밑이네, 산 밑에.
예. 산 밑에 동향 밭이 되겠습니다. 와, 뭐 수국도 있는 것 같고요.
다, 거의 전부 과실수로 꽉 찼네.
그렇죠? 예.
아, 여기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밭을 가꾸고 과실수 이렇게 심어 놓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겠네요. 예, 지금 농막이 되겠습니다.
또 하우스가,
아, 그쪽에 또 뒤쪽으로 하우스가 있고요.
거의 뭐 건조지 바꿨다.
야, 이쪽에도 또 복숭아 나무인가요? 그쵸?
네, 복숭아 나무가 그냥 이게 뭐 자두 예,
뭐 거의, 예, 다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에는 예전에 이제 닭을 키우셨던 것 같습니다.
키웠었나 봐요.
예. 지금 저희가 보기에도 이 농막이 좀 커 보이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아마 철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예.
앞으로는, 예, 조금 넓어지고 그 농막에 대한 게 조금 완화됐다고 하는데, 예.
예, 그거는, 예, 예, 완화가 된다고 그러는데, 체류형, 농촌 체류형 쉼터가, 넓어진다고 하는데,
체류형 쉼터라고 해가지고 조금 넓어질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는 좀 뜯어낼 곳이 좀 있습니다. 예. 한번 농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인데, 예.
화장실, 예. 화장실이 되겠고요. 또 주방도 아주 널찍하게 <laughs> 해놓으셨네요. 거의 원룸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이제 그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되면 10평이 된다고 하는데, 기존 농막에서도 또 추가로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뭐 올 12월 달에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또 많이 완화되는 그렇게 흐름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농막에 대한 규제가 조금 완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런 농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인이 일단은 모든 게 이제 허가가 나올 수 있도록, 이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주인의 책임이고, 그 다음에 할 거는, 그렇죠.
그렇죠? 예. 농지 취득 뭐 예.
농지 취득이 나올 때까지는 주인이 이제 해주는 거고.
이곳은 뭐 하여튼 관정, 정화조, 전기, 농막 이렇게 다 시설이 돼 있어서 오시는 분이 진짜 몸만 오시면 된다는 게 장점입니다.
아,
요 뒤로 가면 밭하고 하우스 있어.
예. 아, 그것도 긴가요?
손가락이 요것만
그리고 길어, 그래서
일단 그게,
이 밭, 고추 심는 거.
아, 여기가 또 큰 게 있구나.
이 하우스도요?
예, 하우스가 다예요.
아, 예.
이 하우스도 큰 게 또 있네.
여기까지 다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내가 이거 대지를 바꾸려고 그래서 흙을 맺은 거예요.
어쩐지. 예. 네. 아, 지금 네, 저기 줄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기까지 실어군요.
경계에.
음,
아, 그래요. 463평이니까 저희가 지금 고추 심겨진 이 밭 도로에 또 이렇게 딱 접해 있습니다. 예. 대략 보기에 우리가 여기를 나눠보면 한 300평 될 것 같고 아까 거기가 한 150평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생산관리지역으로 463평입니다. 농지 원부 충분히 나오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이런 곳에는 뭐 주택 한 채 짓고 또 농지 원부도 나오는 그런 밭이 되겠습니다. 아우, 주인분께서 농사를 아주 잘 지시네요. 그리고 하우스, 저 뒤에 있는 하우스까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그죠?
예, 여기서부터 예, 지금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죠.
계속.
예.
아, 다 크네. 지금 이렇게 봐서 이게.
예. 아까 입구는 농막이 있는 그 저기가 되겠고, 여기 밭까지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463평입니다. 아, 또 이웃 밭이 그 경계가 되겠네요. 다리 있는 경계가. 여기까지로 보시면 됩니다. 예, 경계가.
그렇죠, 여기.
여기는 이웃 밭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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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게 아니고 이제 이쪽으로, 그죠?
아우, 상당히, 예, 약간 직사각형 모양의 산 밑에 밭입니다.
커 보이네, 진짜.
아주 산세도 좋고요. 탄부면에 있는 농막이 있는 밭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